일 분 뉴스 이 차시 뉴스 스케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술 강사 김민아 선생님입니다. 지난번에 우리는 뉴스의 특징을 알아보고 환경에 대한 자료를 조사하여 기사까지 작성해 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 차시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를 먼저 알아볼까요? 우선 여러분들이 작성한 기사를 바탕으로 스토리보드를 그려볼 거고요. 그리고 스토리보드 안에 있는 이미지를 인터넷에서 찾아서 모아볼 겁니다. 오늘도 시작하기 전에 퀴즈를 준비했는데요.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에 대한 문제입니다. 잘 맞춰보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뉴스 보도의 다섯 가지 기준 중에서 지리적으로나 심리적으로 가까운 사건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미세먼지처럼 심리적으로 가깝게 느껴지는 사건을 예로 들었었죠. 정답은 근접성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뉴스 보도의 다섯 가지 기준 중에서 날마다 반복되지 않는 예외적인 사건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정답은 예외성입니다. 명절에 고속도로 통행료를 예로 들면서 설명했었죠. 다들 정답을 맞췄나요? 자, 그럼 이제 스토리보드를 그리러 가볼까요? 스토리보드를 그리기에 앞서 우선 스토리보드가 무엇인지 알아봐야겠죠? 스토리보드는 보는 사람이 스토리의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주요 장면을 그림으로 정리한 계획표를 말해요. 스토리보드에는 주제와 화면 제목, 화면의 구성, 화면 설명, 연결 화면 등을 기록하는데 스토리보드는 그 형식과 용도에 따라서 다양한 형식으로 작성할 수 있어요. 우리는 지난 시간 작성한 기사의 내용을 여섯 컷의 장면으로 구성해서 스토리보드를 구성해 보려고 합니다. 선생님은 지난 시간에 적은 고래와 이산화탄소에 대한 기사를 가지고 스토리보드를 그려왔어요. 어떤 방법으로 그려볼지 예시 영상을 함께 볼까요?
여러분들도 각자가 적은 기사를 여섯 칸의 구성에 따라 장면을 생각해서 스토리보드를 한번 그려볼게요. 모두들 잘 그렸나요? 그럼 이제 스토리보드를 보면서 영상으로 만든다면 필요한 이미지들을 한번 적어볼까요? 선생님은 고래, 바다, 이산화탄소, 나무, 포획하는 사람의 이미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스토리보드를 보면서 필요한 이미지들을 한번 적어볼게요. 모두들 잘 적었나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미지 자료를 찾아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플을 사용할 수 있는 휴대기기, 휴대폰, 태블릿 같은 휴대기기로 인터넷에 접속합니다. 인터넷에 접속해서 검색 사이트에 피엔지 윙이라고 검색하고 화면에 보이는 사이트로 접속합니다. 이곳에는 다양한 이미지들이 무료로 배포되고 있는데요. 검색창에 원하는 이미지를 검색해줍니다. 한글로 검색해도 괜찮지만 영어로 검색해야 더 많은 자료를 찾을 수 있어요. 선생님은 고래 이미지를 찾기 위해서 웨일이라고 검색을 했어요. 여러 가지 고래 이미지 중에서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면 피엔지 다운로드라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가 커다랗게 창이 열리는데요. 화면 속의 이미지를 손가락으로 이, 삼 초 꾹 누르게 되면 이런 공지가 하나 나옵니다. 그 중에서 이미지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고래 이미지가 휴대기기의 사진첩으로 저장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아까 내가 적어두었던 리스트 속의 이미지를 모두 검색해서 자료를 모아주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토리보드를 그리고 이미지를 찾는 것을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찾은 이미지를 활용하여 영상을 편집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